안녕하세요. 네가지러브입니다. 이번에는 뽑기를 메달로 했는데요. 이 파랑색 진화 요괴 메달이라고 해야 될까? 뭐, 잘, 잘은 모르겠는데요. 이 파랑색 요괴 메달이랑 고전 요괴 빨간색 요괴 메달을 뽑기 한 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딱 어제 뽑았어요. 어제 뽑은 영상 올려드렸는데요. 찍을 시간이 없어서 찍을 시간이 없어서 좀 그렇고, 오늘 또 이거 찍기 전날 바로 올렸거든요. 네, 먼저 인명견 이렇게 진화한 거 있고요. 제가 정보를 잘 알지는 모르겠지만 뭐라고 이거입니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거기다 이렇게 붙이겠습니다. 네, 이제 인명견 요괴 메달이 됐는데요. 이렇게 있는데 용맹족으로 돼 있어요. 그냥 아무거나 들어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진판처럼 스티커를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네, 이렇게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두 번째 고전 요괴 메달입니다. 고전 요괴 메달에서는 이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일본어로 돼 있어서요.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진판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스티커가. 그리고 얘는 아이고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불가사의족으로 돼 있습니다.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제가 잘 스티커를 못 붙이네요. 죄송합니다. 네.
네, 이렇게라도 붙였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뒷면은 그래도 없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. 네, 그리고요. 이 요괴워치에 한번 넣어보려고 하는데요. 요괴워치에 솔직히 안 들어가요, 잘. 한번 해보겠습니다, 그래도. 얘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안 들어갑니다, 이렇게. 근데 원래 요괴 메달과는 어, 시끄러운 점 죄송합니다. 네, 원래 요괴 메달과는 크기가 똑같은데 잘 안 들어가요. 크기가 똑같거든요. 얘도 똑같고요. 그런데 잘 안 들어가거든. 반대로 넣으면 또 안 되고 이렇게 됩니다. 반대로는 들어가기는 하는데 잘 안 들어가죠. 애들은 이렇게 돼요. 애들한테 파, 팔아 먹이려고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번엔 인명균 진화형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반대로는
그게 아니야.
들어갑니다.
그게 아니야.
반, 반대로 들어가는데 잘 안 되네요.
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야.
그게 아니야 소리만 들리네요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